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나신 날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 아침입니다. 성탄의 아침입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복 주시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족들에게, 믿음의 권속들에게 가득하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못나게 굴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Christ is in you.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일이지요. 여러분, 은혜가 왜 들어온 것입니까? 그것은 나를 더 이상 죄짓지 않고 거룩하게 살게 하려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려고 은혜가 들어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형벌로부터 거룩과 영광의 자리로 들어가게 하시려는 그런 부르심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은혜를 더하게 하는 일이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벌받지 않는, 구원에 취소되지 않는 그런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목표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구원을 받아서 옛날에는, 과거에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이제는 의와 거룩의 열매를 맺고 영광스러워지고 아름다워지는 길로 가자고, 그런 부르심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주어진 궁극적인 목표에 걸음을 맞추려면, 은혜가 은혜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과거로, 옛사람으로 돌아갈 것이 아니라 바로 은혜가 나를 목표로 하고 있는 지점에까지 맹렬히 더 달려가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일이지요. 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요. 육 장 말씀 로마서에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라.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 사는 이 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일어난 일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이 있습니까? 네, 그것은 신자답게 살아야 할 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답지 못하게 살아도, 산다고 해서 그 신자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원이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고 계심으로 아무도 하나님의 구원을 방해할 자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겠느냐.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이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 모두에게 이 로마서 팔 장의 결론의 말씀은 사실입니다. 팩트, 진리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을 취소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자답게 사느냐 못 사느냐 하는 것은 바로 성화의 문제이죠. 우리는 마땅히 신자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요 영광스러움입니다.
마땅히 죄에 대해서 나는 죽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인 줄 알아야 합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모든 전생에 걸쳐서 실패와 실수 그리고 외적인 환경과 상황에 대해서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영생 안에 들어와 있고 영광된 신분의 소유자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신자답게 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얘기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화에서의 실패가 신자들의 구원을 흔들어 놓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성화 구원에서의 실패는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것은 부끄러움, 모순된 생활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미 죄에 대해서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자로 여기나니 우리 앞에 이 싸움이 있는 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우리의 성화가 이제부터는 열매를 맺으셔야 합니다. 시험과 어떤 유혹에도 지지 마십시오. 그분이 하나님께서 실패하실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은 피하지 않습니다. 든든한 믿음 가운데 우리들의 성화가 시작되고 그리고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성공하기를 빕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늘, 하나님 보좌에, 하늘 보좌에 앉힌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신자로서의 삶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이것이 실패할 수 없음을 인하여 우리 마음에 강한 믿음과 지혜로운 믿음을 가지고 남은 여생을 주님의 자애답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게 하시고 게으르지 말며 경성하고 깨어있어서 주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주의를 기울이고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여 충성되었다가 우리의 여생을 신자로서 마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성탄의 왕으로 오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광 돌려보내며